음식 중독하면 굉장히 살집이 있고 비만하신 분만 걸릴 거라고 생각을 하잖아요.
그쵸, 일반적으로.
네, 저체중인 사람들도 많고 마른 비만인 경우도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.
그쵸. 저희 그 비만 클리닉 환자분들이 분명히 지금 밥을 먹고 났는데 얼마 안 돼서 또 배가 고프고 당 떨어지는 느낌 이런 것들을 특히 나이 드실수록 많이 호소들 하시거든요.
네. 네. 예, 그럴 경우가 이제 대표적으로 음식 중독인 케이스가 많거든요.
그렇죠.
그래서 요즘에는 스트레스를 푸는 방법이 뭐 긍정적인 방법이야 휴식과 운동이지만 대부분 그렇게 하지 않는 경우가 대부분이잖아요.
왜냐하면 먹는 게 제일 쉬워요.
그죠?
<laughs> 그렇죠.
그래서 이걸 통해서 스트레스를 해소하다 보면 이게 음식 중독으로 가는 지름길일 수가 있거든요.
하지만 음식을 탐하고 먹는 즐거움을 누리고 싶은 것은 인간의 본능. 그렇다면 음식에 중독됐음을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?
음식 중독인가 아닌가 판단할 수 있는 세 가지 질문을 준비해 왔어요.
아, 네.
저희가 같이 손가락으로 하나씩 해볼게요.
네, 저도 해볼게요.
첫 번째, 음식을 먹으면 피곤하고 나른하다.
아, 저 이래요.
네.
이상하게 음식을 먹고 나면 오히려 막 눕고 싶고 되게 피곤하고 이런 느낌이 있어서 그냥 식곤증인가 그런 느낌을 가진 적이 많거든요.
근데 이런 경우에는 음식의 양이 많거나 아니면 자극적인 음식이 들어오면 갑자기 혈류량이 위쪽으로 쏠리면서 뇌 쪽으로 가야 될 혈류량이 부족하거든요. 그래서 머리가 멍해지고 더 눕고 싶고 사람이 처지고 이런 증상들이 생길 수가 있어요.
네. 아, 그런 거였군요.
두 번째, 피자, 치킨, 떡볶이 이런 음식들이 한번 생각나면 그 음식을 꼭 먹어야 직성이 풀린다.
네. 아, 저는 다행히 두 번째는 아니네요.
네.
아직까지 하나.
그리고 세 번째, 한번 음식을 먹기 시작하면 양을 조절할 수 없을 정도로 계속 먹게 된다.
네.
이게 시쳇말로 입 터졌다고 하잖아요. 이거 자체가 음식을 먹었을 때 이게 적절하게 조절이 돼서 그냥 즐거움 정도로 만족을 해야 되는데 한 번 음식을 시작하면 조절하기가 어려워요. 선생님은 총 몇 개셨죠?
저는 한 개요.
이게 한 개라서 너무 다행인데 만약에 두 개 이상이다.
네.
그러면 음식 중독의 위험에 노출된 상태라고 보셔서 본인이 조금 주의를 하셔야 됩니다.
즉, 고기를 충분히 먹었음에도 반드시 밥을 먹어야 한다거나 식사를 마친 후에도 후식은 절대 놓칠 수 없다. 또 알 수 없는 허전함에 한 시간에 한 번씩 음식을 찾아 먹는다면 음식 중독을 의심해봐야 한다.